자, 미분 계수와 미분 가능성에 대해서 개념만 짧게 보겠습니다. 자, 미분 계수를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평균 변화율을 이해해야 되는데, 평균 변화율은 x 증분, 즉 델타 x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y 증분 델타 y의 비율. 쉽게 얘기하면 델타 x분의 델타 y란 얘기고, 그 얘기는 이 그래프에서 봤을 때 A일 때 요거 에프에이, 왜냐면 y는 에프엑스니까 B일 때 여기다 B 집어넣으면 에프비가 되죠. 그래서 여기가 A, 에프에이, B, 에프비. 그래서 x 증분은 x의 증가량 b-a 분의 y의 증가량 에프비 에프에이. 자, 요거 우리가 중학교, 중학교 때 많이 봤던 거죠. 즉 기울기가 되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기울기. 그래서 x 델타 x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읽느냐, 델타 x, 요거는 델타 y 이렇게 됩니다. 즉 b a, 요거는 에프비 에프에이. 그래서 요것을 x의 증가량, 증분 이렇게 얘기하고, 이것을 y의 증분, y의 증가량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기 평균 변화율이고 기울기. 자, 그럼 미분계수는 뭐냐? 미분계수. 자, 여기 A, 에프에이가 있고 여기 B, 에프비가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그리면 뭐가 되냐? 기울기가 되죠. 기울기. 에이비의 A, 에프에이와 B, 에프비의 기울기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 B 값이, B 값이 이거 평균 변화율 잠깐 써보면, 음, 델타 x분의 델타 y 중에서 이 델타 x가 영으로 끊임없이 델, 델타 x가 영으로 끊임없이 가, 어, 영으로 다가갈 때, 즉 limit 음, b가 a로 갈 때 b-a분의 에프비 에프에이. 아까 요것을 뭐라 했냐면 평균 변화율, 기울기라고 했죠. 기울기 중에서 이 b 값이 a로 끊임없이 갈 때, 끊임없이 가, 가까워질 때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없을 만큼 b가 여기로 가까이 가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죠. 기울기가. B가 이쪽으로 가면 기울기가 이런 식으로 생기고, B가 이쪽으로 가까이 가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B가 점점 점점 가까이 가면 눈으로 구분할 수 없을 만큼 A랑 B가 붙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생깁니다. 자, 그러면 요 기울기가 보니까 뭐처럼 보인다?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처럼 보인다. 접선의 기울기처럼 보인다. 그것을 우리는 A에서의 순간 변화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것을 F, X, 어, X는 A에서의 미분계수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분계수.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쓰냐? F prime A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coughs> F prime A라고 쓰고 어떻게 이해하냐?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다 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그것이 바로 뭐다? 미분계수다. 그래서 수식으로는 b-a분의 f-fa 중에서 b가 a로 끊임없이 가까이 가는 그 시점에서의 기울기, 그것을 얘기한다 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이걸 반드시 기억해야 이 이후에 미분계수 문제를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미분 가능에 대해서 보면 미분 가능과 연속성. 자, 미분 가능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연속이 돼야 됩니다. 연속, 연속. 두 가지인데, 두 가지. 첫 번째는 연속이 돼야 됩니다. 그럼 연속이라고 하는 건 뭐냐? 연속은 극한값과 극, 극한값과 뭐가 함수값이 같을 때를 우리는 연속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프는 쉽죠. 이렇게 해서 끊어지지 않고 연결됐으면 연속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수식으로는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라고 하는 거. 극한값은 어떻게 표현하냐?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기서 x가 a로 간다라고 하는 거는 절대로 x는 a가 아니다라고 얘기했죠. X가 a일 때 우리는 그 값을 뭐라고 한다? 함수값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a일 때 값과 a로 갔을 때, 끊임없이 갔을 때 얘가 어떤 값을 향해서 가는가 라고 하는 것이 극한값입니다. 그래서 극한값이 서로 같을 때 우리는 연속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극한값이라고 하는 건 뭐냐? 극한값이라고 하는 거. 자, 극한값이라고 하는 것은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을 때 극한값을 갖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극한값은 어, limit x가 a로 갈 때 fx 값이 L로 간다라고 하면 limit x가 a로 가는데 a보다 작은 쪽에서 a로 가더라 라고 하는 거, 요것을 좌극한이라고 하고, limit x가 a로 가는데 a보다 큰 쪽에서 a로 갈 때 요걸 우극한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을 우리는 L이, L로 간다. 둘 다 L로 갈 때 우리는 극한값을 갖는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연속이어야 되고 두 번째는 뭐가 된다? 좌미분의 값과 우미분의 값이 똑같아야 된다. 자, 좌미분은 limit x가 a로 갈 때, a보다 작은 쪽에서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값, 즉 a가 있을 때 a보다 작은 쪽에서 점점 점점 a 쪽으로 다가갔을 때 생기는 요 접선의 기울기가 limit x가 a로 가는데 a보다 큰 쪽에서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즉 a보다 큰 쪽에서 점점 점점 a로 가까이 갈 때 생기는 접선의 기울기가 서로 같을 때, 좌미분과 우미분이 서로 같을 때 어, 우리는 미분 가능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가지 미분 가능하다는 연속이어야 되고 좌미분과 우미분이 같아야 되고, 연속도 마찬가지. 연속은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을 때 우리는 연속이다 라고 하는 거. 극한값을 갖는다는 얘기는 좌극한과 우극한을 어, 우극한의 값이 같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여기까지 개념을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